모사사우루스 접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색깔이 되는 부분을 아래로 놓습니다. 네모 모양으로 반으로 접었다가 펼칩니다. 다음은 세모 모양으로 반으로 접었다가 펼칩니다. 중심에 맞춰서 방석 접기 합니다. 뒤집어서 한 번 더 방석 접기 해주세요. 자, 뒤집은 다음에 여기 대각선으로 난 선 있죠? 대각선으로 난 선, 거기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 하면서 앞뒤로 접기를 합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중심선에 맞춰서 접으면서 앞뒤로 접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난 선 있잖아요. 양쪽 다 뒤집고 그 선대로 눌러서 물고기 접기 모양을 만듭니다. 예, 이거를 방석 물고기 접기라고 하거든요. 영어로는 blintz fish base입니다. 자, 여기서 그냥 당겨서 이렇게 꺼내서 접어도 됩니다. 예, 여기까지 됐고요. 다음은 요 네모가 보이는 쪽을 살짝 벌려가지고 안쪽에 있는 종이를 꺼냅니다. 그 다음에 요 모서리가 중심선에 일치하도록 뒤쪽도 일치합니다. 접고 반대쪽도 접으면 윗부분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사각주머니 접기하고 학접기를 합니다.
예, 접기를 하고, 그 다음엔 여기도 공간이 있잖아요. 이것도 물고기 접기를 합니다. 이렇게요. 또 네. 다음은 다리를 일단 모두 위로 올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있는 종이를 꺼냅니다. 그 다음엔 여기를 눌러서 위로 올려서 밖으로 뒤집어 접기를 해주세요. 또 뒤쪽으로 이렇게 종이가 되도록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윗부분에 맞춰서 접습니다. 이 끝부분이 안 되니까 이게 끝까지만 접고요. 다시 반대쪽도 윗부분에 맞춰서 접고, 이걸 접으려면 또 밖으로 뒤집어 접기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다리를 다시 원래대로. 자, 여기가 꼬리가 되고 다리가 네 개, 그리고 얘가 머리가 될 겁니다. 먼저 머리부터 접을게요. 얘를 다시 내리고 반으로 합니다. 자, 머리 부분은 여기에 딱 맞춰 접으면은 좀 안 예뻐서 약간 띄워서 머리 모양이 되게 한 삼분의 일 정도 접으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떨어져 있죠? 반대쪽도 약간 띄워서 접습니다. 그 다음엔 이 아랫부분을 앞으로 접는데 너무 딱 맞춰 접으면 턱이 튀어나와 보여서 약간 이 정도 조금만 덜 접으면서 반으로 접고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이제 입을 벌리고 있는 모양이 됐죠. 자, 앞발은 접은 선에 맞춰가지고 접습니다. 자, 뒷발은 지금 요 앞발의 끝부분 있죠, 모서리. 거기에 맞춰서 접습니다. 그리고 다시 접은 선에 맞춰서 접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좀 너무 네 발 달린 모양이 돼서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상세하게 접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접었다 편 거를 안쪽에 손을 넣어서 펼쳐 눌러 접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뒤쪽을 학접기 하듯이 접어가지고 이렇게 만듭니다. 이런 모양이 되게요. 자, 뒷다리도 손을 넣어서 펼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만듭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거는 꽃접기라고 해야 되나? 네. 고, 여기도 고, 네, 이렇게 해서 다리 부분을 만듭니다. 옆구리, 약간 옆구리 쪽에서 나오는 모양이 오히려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고요. 자, 꼬리, 아, 꼬리 하기 전에 이 등 부분이 지금 너무 뾰족해가지고 좀 안 어울린다는 얘기를 했어서 여기는 꼬리 시작 부분에 맞춰서 약간 안으로 넣겠습니다. 살짝 둥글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꼬리는 접는 데가 여기 안쪽에 보면은 종이가 두 겹 있잖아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접는데 어디까지 접느냐? 약간 남도록요. 자, 접었다 펼친 모양을 보면 여기 끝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접었어요. 조금 남았죠? 이렇게 접은 다음에 다시 아랫부분에 맞춰서 위로 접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느러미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지느러미 모양으로 일단 생겼습니다. 이렇게 봐도 되고요. 그냥 놓는 것보다는 이렇게 살짝살짝 구부려 가지고 이렇게 헤엄치는 듯한 느낌 나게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사사우루스는 여기까지입니다.